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극구 만류하는 것을 뿌리치고 결국 예루살렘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천부장이 백부장과 군인들을 데리고 급히 이제 출동을 한 겁니다. 가서 보니까 바울이라는 사람이 붙잡혀 가지고 막 몰매를 맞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천부장이 일단 그 사람들로부터 이제 바울을 인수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군대 막사로 이제 데리고 들어가는데 거기 따르던 유대인들이 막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면서 그 자를 없애버려라 하면서 이제 바울을 뒤따랐던 겁니다. 여러분, 이 극적인 상황에서 바울을 구해준 사람이 누구예요? 로마의 천부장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천부장이 바울의 생명을 그 극적인 순간에 살려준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누가 하신 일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여러분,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전설에 나오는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헤롯 왕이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니까 2살 미만의 어린아이들을 다 잡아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다음에 요셉이 갓 태어난 예수님을 안고 도망을 칩니다. 애굽으로 도망을 가요. 근데 이제 뒤에는 헤롯의 군인들이 막 샅샅이 다 뒤지면서 이제 추격해 오는데 너무 급해가지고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님 데리고 어느 동굴에 숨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거를 헤롯의 군인들이 본 겁니다. 그냥 뭐 그야말로 완전히 독에 갇힌 거죠. 이제 붙잡혀가지고 그 어린 아기 예수님이 그들의 손에 죽을 수밖에 없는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온 거예요. 벌벌 떨고 있는데 갑자기 그 동굴에서 말이죠, 거미들이 막 나타나가지고 그 앞에 막 거미줄을 막 치더랍니다. 거미줄을. 그래가지고 헤롯의 군인들이 와서 보니까 그 앞에 거미줄이 잔뜩 들여져 있는 거예요. 분명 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거미줄이 잔뜩 있다는 말은 뭐예요? 그 안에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가지고 그 앞에까지 와가지고 돌아갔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성탄 장식할 때에 반짝이 줄 가지고 이렇게 막 거미줄처럼 늘어놓잖아요. 거미줄을 원래 쳐야 되는데 거미줄 칠 수가 없으니까 그 대신 반짝이 줄을 하는 거래요. 알기나 하셨나요? 그 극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거미떼들을 데려다가 거미줄을 치게 하심으로 아기 예수님의 생명을 지키신 겁니다. 이사야 42장 3절에 보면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상한 갈대 같은 우리들, 금방 꺼질 것 같은 생명을 지켜주시고요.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천부장이 와서 여러분들을 극적인 순간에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원하던 땅으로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해 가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